광주전남본부 성과관리 카드뉴스 이 편 성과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공사 성과급은 정부 경영평가 및 자체 성과급의 합으로 산정됩니다. 정부 경영평가는 등급에 따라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고 자체 성과급은 이백 퍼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작년 기준 우리 공사 성과급은 정부 경영평가 결과 비등급으로 총 삼백팔십 퍼센트를 받았습니다. 산정된 성과급을 바탕으로 개인 성과급이 결정되는데요. 조직 업적평가 육십 퍼센트, 개인 업적평가 사십 퍼센트로 산정되며 평가 결과에 따라 직급별 오 등급으로 나누어 해당되는 성과급을 받습니다. 먼저 조직 업적평가는 본부 사십오 퍼센트, 팀 또는 지사 오십오 퍼센트의 합계로 산정됩니다. 각 평가 등급별 점수를 합산하여 산정된 점수로 직급별 순위를 매긴 후 인원 비율에 따라 총 오 등급으로 산정됩니다. 다음으로 개인 업적평가는 일 차 평가자 육십 퍼센트, 이 차 평가자 사십 퍼센트의 합계로 산정됩니다. 이후 과정은 조직 업적평가 산정 방식과 같습니다. 상급 이하 직원의 경우 영상의 팁을 잘 활용하시면 고득점을 챙기실 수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. 이상으로 성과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삼 편 편람 주요 개정사항에서 다시 만나요.